에, 픽도리 사진 잔차소개 잔차소개.
예, 예,
돌아 돌아 돌아.
어, 네, 네, 일단 그 일단 프레임, 네, 콘스탄틴 어베인 개빡차네.
오, shit. 어, 오, shit.
네, 퍼티바로 네, 도색 다시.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드롭바 언노운, 바티브 언노운, 크랭크 언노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씨발, 독가 뭐야, 독가 뭐야 이거.
오, 페달, 평페달.
어이씨, 어, 걔 구조 터진 거 이거 이제 듣보 듣보.
이거 그 뒷바 뒷바퀴 그 드, 그 드보 드보 드보.
병 병신 이거.
어, 이거 팔팔림. 어.
에 이거 팔팔 이거 아저씨가 고치는데 crack 나갖고 씨부레.
자, 이거 이거 삼삼림과 이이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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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거는 아마 식스링인데 이거 수명 가 가.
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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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본인가요?
예, 예, 카본 카본 full carbon full carbon 이거 도색 다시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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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ck 나고.
이렇게 이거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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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브레이크 이거 진짜, 진짜 모르겠는데 듣보이긴 하는데 이거 칠만 원짜리.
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듣보 듣보 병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cog 뭐야, cog 뭐야 이거 cog 뭐야?
어, 어쨌든 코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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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순정은 아닌 것 같고 코그 언노운 같아.
순정이야?
오케이, 오케이, 언노운.
뭐죠? <laughs> 자, 크랭크 크랭크 unknown unknown인가요?
어, 그래, 언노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체인, 이게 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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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십.
어, 쉣. 어, 오케이. 이지미 이지 블레인가?
오케이 오케이.
뭐 몰라.
어, 이십 끝.
어, 예, 예.
끝. 잔소리 끝.
어.